2023년 11월 숫자들이 쏟아져 나왔을 때 아마 대다수의 언론은 그저 사상 최대라는 건조한 단어만을 언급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역동적인 드라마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11월 수출액이 무려 610억 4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최고 기록이 아닙니다. 이 숫자는 대한민국 경제가 극한의 한파를 뚫고 드디어 봄을 맞이했다는, 그리고 그 봄을 이끌고 온 주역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선포하는 승전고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주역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그냥 반도체가 아닌 슈퍼사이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다시 돌아온 K반도체의 전성시대에 대한 심층 탐구입니다. 반도체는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입니다. 스마트폰, TV, 자동차, 하다못해 커피 머신까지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스며들어 있죠. 하지만 이 작은 칩이 글로벌 경제의 패권을 결정하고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비로소 이 이야기가 얼마나 거대하고 중요한지 실감하게 될 겁니다. 파트 1. 숫자가 말해주는 경이로운 서사, 610억 달러의 비밀. 여러분, 잠시 시간을 되돌려 2022년과 2023년 초반을 상상해 봅시다. 당시 한국 경제는 역대급 불황이라는 암울한 그림자에 갇혀 있었습니다. 특히 수출의 핵심 동력이었던 반도체 분야는 재고 증가와 수요 절벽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며 깊은 수렁에 빠졌죠. 한마디로 한국 경제의 허리가 끊어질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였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대비한 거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2023년 11월 610억 달러라는 압도적인 숫자로 폭발한 겁니다. 이 숫자의 의미를 좀 더 깊이 파헤쳐 봅시다. 이 사상 최대 수출액 달성은 단순히 경기가 좋아졌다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는 대한민국 수출의 회복 탄력성이 그 어떤 국가보다 강력함을 증명합니다. 서구 열강들이 고금리, 고물가라는 늪에서 허우적거릴 때 한국은 첨단 기술이라는 무기를 들고 정면 돌파를 감행했고 결국 승리를 쟁취한 것이죠. 그리고 이 승리의 핵심 동력은 역시 반도체였습니다. 11월 수출에서 반도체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2.9%라는 놀라운 증가율을 기록하며 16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했습니다. 이 반도체 수출의 반등은 단순한 회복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이 슈퍼 사이클의 서막이라고 진단합니다. 슈퍼 사이클? 이 단어가 주는 울림은 거대합니다. 왜냐하면 이는 짧은 호황이 아닌 몇 년에 걸친 장기적인 초호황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파트 반도체 슈퍼 사이클, 왜 다시 돌아왔나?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슈퍼 사이클은 왜, 그리고 어떻게 다시 우리를 찾아온 걸까요? 이 파동을 이해하려면 현재 전 세계가 겪고 있는 기술적 대격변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 AI 혁명의 폭발입니다. 여러분, 인공지능, 특히 챗GPT로 대표되는 생성형 AI의 등장 이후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실감하시죠? 이 AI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AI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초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HBM 고대역폭 메모리이라고 불리는 메모리 칩은 AI 서버의 핵심 부품인데 이는 일반 메모리보다 처리 속도가 수십 배 이상 빠릅니다. 이 HBM 시장을 누가 주도하고 있으며 바로 대한민국의 삼성과 SK하이닉스입니다. 전 세계 AI 기업들은 마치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듯 이 고성능 HBM을 확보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으며 이는 곧 한국 반도체에 프리미엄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즉, 한국 반도체는 이제 범용 제품이 아니라 미래 기술의 핵심 부품으로 그 위상이 격상된 것이죠. 두 번째, 재고 소진과 신규 수요의 동시 폭발입니다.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반도체 회사들은 재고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하지만 이 재고가 2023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억눌려 있던 수요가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새로운 서버, 그리고 결정적으로 전기차와 자율주행차라는 거대한 신규 시장이 반도체를 요구하기 시작한 것이죠. 자동차 한 대에 들어가는 반도체의 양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라고 불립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AI가 운전하는 미래차, 메타버스와 연결된 스마트 기기들, 이 모든 것이 결국 한국 반도체의 슈퍼 사이클을 위한 거대한 연료가 되고 있는 셈입니다. Part 3. K반도체의 무서운 방어력, 기술 초격차. 그런데 이 슈퍼 사이클이 단지 운이 좋아서 찾아온 것이 아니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기술 초격차라는 미군도 점령 못한다는 서울의 방어력에 견줄 만한 K반도체만의 무서운 경쟁력입니다. 과거 대한민국의 경제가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을 때 우리는 빨리 따라잡는 fast follower 전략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우리가 곧 세계 표준이자 first mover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율과 미세화 공정입니다. 반도체는 만드는 과정이 극도로 정밀해서 칩을 만들 때 불량품이 얼마나 적게 나오느냐가 곧 경쟁력입니다. 이 비율을 수율 1대2라고 하는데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이 수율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남들이 100개 만들 때 80개만 성공하는 공정에서 우리는 94개를 성공시키는 것이죠. 이 압도적인 수율은 곧 원가 절감이자 생산성 극대화로 이어져 경쟁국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진입 장벽을 구축합니다. 또한 DRAM과 낸드 플래시의 적층 기술은 마치 서울의 지하철 네트워크처럼 거대한 방어선을 형성합니다. 반도체는 점점 더 작아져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평면이 아니라 위로 쌓아 올려야 합니다. 낸드 플래시를 무려 200단 이상으로 쌓아 올리는 이 초고난도 기술은 한국 기업만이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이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남들이 평지에 1층짜리 건물을 지을 때 우리는 지하 80m 깊이에 100층짜리 마천루를 지어 올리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간의 효율성이 바로 K-반도체 기술력의 핵심인 셈이죠. 이런 기술력 덕분에 중국 등 후발 주자들이 아무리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어도 이 기술 초격차를 따라잡는 데는 최소 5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리고 그 5년 동안 한국은 또다시 새로운 기술로 격차를 벌릴 것입니다. Part 4. 슈퍼 사이클의 그림자. 우리가 대비해야 할 것. 자, 모든 이야기가 장밋빛일 수는 없습니다. 슈퍼 사이클의 거대한 파도 뒤에는 항상 또 다른 도전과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호황에 도취되어서는 안 됩니다. 냉철하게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겨우게 대비해야 합니다. 첫 번째 도전은 글로벌 공급망 재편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자국 우선주의와 기술 패권 경쟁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그리고 유럽은 자국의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반도체 생산 기지를 자국 내에 유치하려 막대한 보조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마치 전쟁이 났을 때 각 지역의 아파트와 고가도로를 방어기지로 활용하려는 서울의 모습처럼 각국은 반도체 공급망을 자국의 영토 안으로 끌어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에게 생산 거점 분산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안겨줍니다. 우리는 단순히 한국에서 잘 만들어서 수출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미국 내, 유럽 내에서 생산과 연구 개발을 병행할 수 있는 다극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는 막대한 자본과 인력 투입을 요구하지만 미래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헤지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도전은 인력 전쟁입니다. 이토록 정교하고 고도화된 기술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려면 천재적인 엔지니어와 연구 인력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지금 전 세계는 반도체 인력 확보를 위해 말 그대로 피 튀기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인재를 유치하고 그들이 마음껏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그 어떤 투자보다 중요합니다. 인재가 곧 최후의 방어선인 셈입니다. 만약 이 인력 방어선이 무너진다면 아무리 뛰어난 공장과 장비가 있어도 결국 기술 초격차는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 다시 시작된 멈출 수 없는 전진. 자, 오늘 우리는 11월 수출 사상 최대 기록이라는 경이로운 승전보와 그 뒤에 숨겨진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거대한 서사를 함께 짚어봤습니다. 이 숫자는 단지 경제 지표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끈기와 집념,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기술 투자가 만들어낸 노력의 결실입니다. 극한의 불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AI와 자율주행이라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묵묵히 기술을 연마한 결과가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슈퍼사이클의 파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파도가 얼마나 높이 그리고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그 누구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기술 초격차를 유지하고 글로벌 인력 전쟁에서 승리하며 지정학적 도전을 현명하게 헤쳐나간다면 대한민국은 이 거대한 파도를 타고 새로운 경제 대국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작고 정교한 칩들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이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슈퍼사이클이 언제까지 지속될 거라고 보시나요?
이 거대한 기술의 물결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반도체 기술의 핵심 중 하나인 HBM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경이로운 제조 과정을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지식의 소용돌이와 함께 멈출 수 없는 지식의 전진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